오래된 아파트 단지는 한때 노후화된 동네라 불리던 곳이었다. 낡은 외벽과 삐걱거리는 엘리베이터, 그리고 비가 오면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방울들. 주민들은 불편함을 서로 위로하며 재건축이 된다면이라는 막연한 희망으로 하루를 버텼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동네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다. 근처에 지하철 노선이 연장된다는 뉴스가 나오자 부동산 중개소 앞에는 낯선 얼굴들이 모여들었다. 양복 차림의 투자자들, 젊은 신혼부부들, 심지어 해외에서 온 교포까지. 매일같이 들려오는 말은 하나였다. 여기 곧 뜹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았다. 20년 넘게 살아온 김노인은 이 동네가 뭐가 좋다고 하며 웃어넘겼다. 하지만 몇 달 후 옆집이 평당 400만 원 오르고 바로 위층이 하루 만에 계약되자 그의 표정도 변했다. 우리 집도 올려놔야 하나. 그의 아내는 불안한 듯 물었다. 그럼 어디로 가요? 여긴 우리가 평생 산 집인데. 김노인은 대답하지 못했다. 돈의 흐름은 이미 정을 밀어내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자 아파트 앞의 부동산 간판이 하루가 멀다 하고 바뀌었다. 부동산 행운공인중개사, 프리미엄 리얼티. 이름은 달라도 하는 말은 같았다. 지금 안 사면 늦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불안해했다. 누군가는 대출을 끌어다 사고 누군가는 전세를 올려 남의 집을 사줬다. 누군가는 집이 돈이 된다는 말을 믿었고 누군가는 그 믿음에 짓눌렸다. 그러던 어느 날 진짜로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발족됐다. 구청 앞에는 현수막이 걸렸다. 우리 아파트 새로운 시작. 하지만 김노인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다. 회의에서는 분양가, 조합비, 추가 분담금 얘기뿐이었다. 평생을 함께한 이웃들이 서로를 경쟁자로 바라보는 순간이었다. 분담금 못 내면 나가야지. 냉정한 말들이 오갔다. 따뜻했던 이웃의 정은 계산서 위에 눌려 사라졌다. 2년 뒤 낡은 아파트는 완전히 철거됐다. 그 자리에 40층짜리 새 아파트가 들어섰다. 모델하우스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분양가는 예전보다 3배가 올랐다. 언론은 말했다. 이 지역 신흥 부촌으로 부상. 하지만 그 자리에 김노인은 없었다. 그는 결국 재건축 분담금을 감당하지 못해 외곽의 빌라로 옮겼다. 새로운 아파트를 보며 그는 중얼거렸다. 우리 집이 저기 있었는데. 그의 손에는 여전히 오래된 열쇠 하나가 쥐어져 있었다. 이미 쓸 수 없는 헌집의 열쇠였다. 그는 그것을 버리지 못했다. 그 열쇠는 단지 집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세월의 증거였기 때문이다.
도시는 변하고 있었다. 건물은 높아졌고 집값은 또다시 치솟았다. 하지만 사람들의 얼굴에는 행복보다 피로가 더 깊게 드리워졌다. 누구도 집을 사는 곳이라 부르지 않았다. 이제 집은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법을 잃게 만드는 대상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그 변화의 한가운데 김노인처럼 조용히 밀려난 사람들의 이야기는 통계에도 뉴스에도 남지 않았다. 집값은 올랐지만 마음의 값은 떨어지고 있었다. 누군가는 웃었고 누군가는 이사를 갔다. 그러나 도시는 기억하지 않았다. 누가 그 집에서 울었는지를, 누가 그 집을 끝까지 지키려 했는지를. 이제 사람들은 말한다. 집이 오르면 인생도 오르는 거지. 하지만 김노인은 안다. 집값이 오를수록 사람이 설 곳은 줄어든다는 걸.